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이고요. 그 기도의 사람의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오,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오랜 가뭄의 끝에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 큰 비가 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기적이라고 하죠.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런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우리가 특별히 가정의 달이고 우리 지난 사일 날에 가족 초청의 날도 했는데 우리 그런 여러분의 가족들에게도 가정에도 가문에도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린 그것을 믿죠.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우리 그것을 믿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도 기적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죠. <laughs> 예, 왜 눈을 피하시죠? 근데 <laughs> 아멘 하시면서 이거 우리 분명히 믿어야 돼요. 우리 이거, 이거 안 믿으면 무슨 재미로 예수를 믿어요? 그죠? 예, 우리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 있다. 그죠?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좀 사람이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다. 예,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화가 일어나는 일들이 있지만 어, 그것이 뒤집어서 복이 되어지는 역사를 하나님이 지금도 이루신다. 예, 우리 가정 가운데, 가족 가운데, 자손들 가운데 어찌할꼬 하는 일도 하나님이 하시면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할렐루야, 이 꿈인, 꿈이냐 생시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우린 기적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그럼 어떠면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 기도를 같이 쫓아갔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요, 우리 그런 기적, 하나님이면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려면 하나님의 선포된 그 말씀을 들어야 돼요. 같이 합시다. 선포된 말씀을 들어야 한다. 예, 일 절 말씀, 십팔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멘. 예, 삼 년 반 동안 가뭄이 들었는데 그 가뭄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어요. 그렇죠? 임했어요. 그리고 먼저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리라. 하나님 뭐라 하신대요? 내가 비를 지면에, 예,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비는 아직 안 왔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임한 겁니다. 우리 이 성경의 원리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그 기적은 뭐부터 오냐면 말씀부터 옵니다. 말씀부터 와요.
너무나 그렇습니다. 제 둘째가 열한 살 만에 열, 첫째 아이와 십일 년 차이잖아요. 첫째 아이도 그랬지만 둘째 아이도 그때까지 십일 년 동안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그 중간에 주셨던 말씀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주셨던 말씀이 있었어요. 그 붙잡고 계속 기도하게 되어지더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가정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인 거죠. 뭐 기적이 안, 여러분은 기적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테는 기적이에요. <laughs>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예. 하나님의 성경 원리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기적의 원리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너무나 분명합니다. 뭐부터 온다고요? 말씀부터 옵니다. 말씀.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 먼저 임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내 안에 딱 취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나중엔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마다 뭐를 들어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 기독신앙은 말씀의 신앙이에요. 말씀의 신앙. 말씀의 신앙. 정 목사를 믿지 마세요. 이 시간은 정 목사를 쳐다보는 건 정 목사를 통한 하나님의 뭐가? 말씀이 임하기 때문에 제 입을 쳐다보는 것이지, 여러분 정 목사를 존경할 필요 없어요. 정 목사를 그렇게 뭐 추앙하지도 마세요. 제 안에서 무슨 대단한 게 나오겠습니까? 다만 제가 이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집중하시고 정말 추앙하듯이 사모하듯이 따박따박 먹이가 떨어지면 삐약삐약거리면서 얼른 딱 받아 먹듯이, 여러분 처마 밑에 제비들 왔어요? 예, 저 아래 우리 권사님네 갔더니 제비가 왔, 왔더라고요. 그 제비 새끼들 밑에 쳐다보면 어때요? 아, 지금 물고 오면 막 요만 보, 입만 보여, 입만. 그죠? 입만 보이죠? 살색. 뭘 붉은 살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것만 보여, 입만 보여, 그죠? 새까만. 그런 마음, 그죠? 한 우리는 선포된 말씀을 들어야 거기서부터 기적이 시작됩니다. 그래요, 일 절에 그렇게 말씀이 시작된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보면요, 사도 바울이요, 드로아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잖아요. 바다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이 마게도냐 사람들의 환상을 보잖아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자, 건너와서 하나님께 도우라. 하나님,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자, 그리고 갔습니다. 갔더니 빌립보라는 성에 들어가서 전도했는데 그 도우러 갔잖아요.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우러 갔잖아요. 그래서 도움을 잘 주고 도움을 잘 받았죠.
어, 눈치가 있으셔가지고 아멘 안 하시네. 그렇죠. 무슨 도움 무슨 도움이에요. 가가지고 오히려 예? 귀신 들린 요정을 고쳐줘서 어려움을 당한 그 주인이 고소하고 그래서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무슨 도움을 줬는데 도움 받고 아니 더 어려움이 됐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어, 실라가 그 감옥에서 뭐 했어요? 밤새 찬송을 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아니 그 상황에서 어떻게 찬송을 계속할 수 있었을까? 뭘 붙잡았을까요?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붙잡은 거예요. 아, 우리가 이 마을에 이 성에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으로 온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죄인으로 감옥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한테 오히려 그렇게 미움당하고 그렇게 저주받아서 있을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신 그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를 갖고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감옥문이 열리고 기적이 일어났고 간수와 그의 가정이 다 예수 믿게 됐죠. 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먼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먼저 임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내 고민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뭐 해주세요? 말씀해 주옵소서. 말씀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죠. 말씀해 주옵소서. 그 다음 두 번째는 따라서 한번 하십시다. 아, 응답을 믿고 선포하자. 자, 그 다음에 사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우리 금방 읽었던 말씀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시, 사십일 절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아, 못 찾으셨어요? 자, 십팔 장 사십일 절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비가 지금 와요, 안 와요? 아직은 안 와요. 근데 큰 비가 올 겁니다 라고 선포해버렸죠. 어떻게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어요? 말씀이 먼저 임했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생기니까 이제 담대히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결국 그 선포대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옵니다. 그리고 말씀을 믿고 어떻게 해요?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예, 말씀이 먼저 오고 이것을 믿고 어떻게 해요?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나오죠. 주님이 시험하시려고 그 청을 자꾸 거절합니다. 그러던 자녀의 떡을 개에게 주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이 여인은 뭐라고 얘기해요? 예, 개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습니다 하면서 그 부스러기의 은혜라도 난 받고 싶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부스러기라도 떨어지면 먹습니다. 그죠? 믿음으로 선포한 거죠. 떨어지면 내 먹습니다. 그랬더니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같이 합시다. 이만한 믿음 본 적이 없다.
예, 여러분이 그런 주인공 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가지고 진짜 그 딸이 고침을 받잖아요. 그죠? 예. 믿고 말씀이 먼저 오고 믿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또 이렇게 기도하는 거는요, 기도하는 사람 안에서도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흔히 말에는 권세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말에는 권세, 그죠? 어, 우리 신체를 연구하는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우리 몸의 신경, 뭐 말하는 것도 있고 보는 것도 있고 손으로 만지는 것도 있고 냄새도 맡는 것도 귀로 듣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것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 이렇게 이게 이제 대면해서 우리가 이제 예배 드린다 그러잖아요. 그죠? 또 어디 가서 학생들 공부할 때도 대면해서 공부하고 그러잖아요. 이제 얼굴 대 얼굴 이렇게 대면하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비대면이라는 게 생겼어요. 뭐예요? 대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얼굴 얼굴 안 맞대고 어떻게 예배를 드려? 얼굴 안 맞대고 어떻게 강의를 해? 인터넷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우리 우리 교회에 젊은 우리 분들, 우리 성도들하고 어 이제 성경 교리 공부를 한 십 주간 했어요. 그래서 그 뭐 저 멀리 있으니까 들어오라 그러기도 하고 제가 나가기도 그렇고 뭐 그거 시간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비대면으로 하자. 어, 좀 젊은 친구들 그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해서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서로 얼굴 띄워놓고 <laughs> 하는 거예요. 예. 처음엔 좀 어색하더구만요. 좀 편안해지더라고요. 이 비대면을, 저 비대면 이 강의를 이 코로나 시대 때 제가 처음 경험했거든요. 얼마나 어색한지요. 얼마나 어색한지요. 아니 늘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컴퓨터 화면 보고 있으니 얘기하니까 이게 너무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한 강의에서 와, 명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이 강의 내용이 명강의가 아니라 강의 기법이 명강의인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이분은요, 그 이 한 화면 안에 한 화면 안에 한 팔십 명 정도가 있는데 팔십 명 정도가 있는데 참 이게 강의라는 것이 설교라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 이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잖아요. 대화도 주거니 받거니 하듯이, 그죠? 그래야 덜 지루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대부분 이 화면 안에 있으니까 <laughs> 이걸 주거니 받거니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강사는요, 이 팔십 명이나 되는 이 강사 그 학생들, 그 중에 제가 또 이제 한 학생으로 있었는데 이름을 다 부르는 거예요. 이름을 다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이라도 멘트 한마디씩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답을 하면서 정준환, 아 정준환 선생님, 네, 아 뭐 그러면서 뭐 뭐라고 뭐 얘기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제가 대답을 하고 막 이러면서 이 강의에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대답을 하니까. 제가 우리 설교 중간에 자꾸 여러분 좀 말하세요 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눈, 눈도 자주 맞추라는 것 그런 부분이고요.
근데 이게 뇌과학적으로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우리 뇌가요, 이 어떤 이런 모임 중에 말을 이 사람이 자꾸 하잖아요. 그러면 이 뇌가 생각하기를, 오, 우리 이 뇌의 주인님이, 주인이 이 모임을 굉장히 아, 중요한 모임으로 여기는구나. 이 몸을 굉장히 즐기는구나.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뇌가 생각해서 온몸의 모든 기능들이 이 모임에 집중하게 한대요. 그래서 말을 이렇게 하면 눈도 열리고 귀도 열리고 마음도 열리는 거예요. 이게 뇌를, 뇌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우리 몸이 그렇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걸 실제로 그렇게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님 말씀을 먼저 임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기적이 가장 먼저 누가 먼저 일어나면 말하는 나부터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 말하면서 지금 이 하나님께 주셨던 이 말씀이 더욱 내 안에서 믿음으로 믿음이 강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어, 여기에 더 마음이 들어가고 더 믿음이 강화되면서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더 붙잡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산더러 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그 뭐한 대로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거기 보니까 바다에 던져라 하고 말하라는 거예요. 그럼 그냥 아무나 가서 저 팔봉산 가로림만에 들어가라 <laughs> 이러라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 하나님이 어떤 그 약속의 말씀을 먼저 주셨을 때 그 말씀을 붙잡고 바다, 이 주셨던 말씀이 뭐냐면 바다, 이 산이 바다에 던져질 것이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으면 바다에 던져라 라고 선언하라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 내가 이것에 대한 믿음이 더욱 생기면서 의심이 사라지면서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을 경험하는 방법입니다. 정리 다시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믿습니다. 그럴 때 뭐가 먼저 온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말씀을 계속 어떻게 해요? 선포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먼저 내 안에 믿음이 선포할 때마다 자꾸 내 안에 믿음이 강화되면서 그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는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같이 합시다. 간구.
선포. 간구는 뭐죠? 주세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 주세요 하는 게 간구고, 선포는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있고 그 약속을 붙잡고 이렇게 될지어다라고 말하는 것이 선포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바로 선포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함께 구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오늘 저녁에 무엇을 붙잡을까요? 어떤 말씀을 붙잡고 제가 세 가지 정도만 생각해 보십시다. 첫 번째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따라서 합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다시 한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그 다음 뭐죠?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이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하나님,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내가 더욱 잘 믿기 원합니다. 더욱 분명하게 믿기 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으니 내와 나와 내 집이 구원을 얻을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또 여러분 이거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말씀이지만 우리 모두에게도 여러분 해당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창세기 십이 장 일에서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 한 사람들을 불러서 너는 뭐라 되어 있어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했다. 아브라함만 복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 모두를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권사님, 권사님을 그 가정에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권사님, 권사님을 권사님 가문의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복으로 부르셨어요. 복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 그럼 내가 복으로 부르셨으니까 내가 나를 통하여 내 가정과 가문, 내 마을이 복이 될지어다. 선언하시죠. 선언하자는 거죠. 그죠? 이건 약속이잖아요. 하나님 나를 복이 되게 부르셨다면서요. 그럼 나를 내 가정과 가문 가운데 내 자손들에게 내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인하여 내 가족과 가, 자, 가족, 자손들이 복이 될지어다. 선언하자는 거죠. 선언하는 거죠. 내가 무슨 복이 있어. 이제 나이가 들었는데 줄 것도 없는데 배운 것도 없는데 힘도 없는데. 복의 근원. 그게 뭐예요? 복의 근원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이제 하늘로부터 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 내가 복, 나도 내가 복이 복이 될지라 하는 것은 내가 무슨 재산이 많거나 건강이 많거나 인덕이 있어서, 예? 뭐 내가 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복이 될지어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 복을 누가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믿음으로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이 될지어다. 복이 될지어다. 복이 될지어다. 하나님이 우리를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말씀 하나 더 잡으십시다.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신다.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자, 그러면 지금 내 인생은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내가 지금 여기 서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대속하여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지금 있는 이, 이 자리는 어디로 향하는 자리일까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악으로 가요? 선으로 가요? 대답해 보세요. 지금 가고, 가고 있습니다. 악으로 가고 있습니까? 선으로 가고 있습니까? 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느껴지는 건 악함일 수 있죠. 어떻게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나? 어떻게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나? 어떻게 내 자식 가운데 이런 힘든 일이 있나? 그럴 수 있죠. 현상은. 그렇지만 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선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자는 거죠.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선이 이루어질지어다. 내 자녀에게 선이 이루어질지어다. 내 손자녀에게 선이 이루어질지어다. 내 가문에 선이 이루어질지어다. 예, 이 믿음, 이거 붙잡고 기도하자는 거죠. 예, 그 외에 여러분이 생각나는 말씀이 있으면 그렇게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그렇게 선포하면서 기도하라는 거죠. 내가 주 예수를 믿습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사오니 구원이 얻어질지어다. 예, 복이 될지어다 하셨으니 내가 이 내 가정과 가문에 우리 마을에 복이 될지어다. 나로 인하여 내 가정과 가문 자손들이 복을 받을지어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셨사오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질지어다. 지금은 답답하고 우울하고 속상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이루어 줄지어다. 선을 이루어 질지어다. 그렇게 기도하시자는 것이죠. 이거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시자는 거예요.